예. 우리 이 모임이 무슨 모임이죠?
교역자 수련회.
<laughs> 무슨 모임이죠? 우리 아, 노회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참 이런 영성 캠프, 음? 또 단합대회 이렇게 모였더니 너무 은혜가 넘쳐가지고 아주 그냥 이 마음, 이 기분이 며칠간 쭉 갈 것 같아요. 그리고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이 감사를 드리고, 아, 사실은 이렇게 모이면은 사람들은 이렇게 모여서 기도 많이 안 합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말씀 포럼 많이 안 해요. 근데 다른 사람 보면은 야, 특별하다 할 정도로 우리가 여러분 스스로 이렇게 하는 걸 볼 때에 야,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실까. 너무 감사하고, 자, 우리 한번 음, 음, 옆 사람에게 옆 사람에게 옆 사람에게 우리 참 합시다. 당신은 하나님 앞에 최고의 사람입니다. 한번 합시다.
당신 하나님 앞에 최고의 사람입니다.
선생님, 하나님 앞에 최고의 사람입니다.
최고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최고의 선교사님이십니다.
최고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최고의
아멘.
아멘.
사람입니다. 최고의 사람입니다. 최고의
최고입니다.
예,
사람입니다.
최고.
아주
최고.
할렐루야.
순간순간 이렇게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너무 감사하고요.
음.
당신은 왜 안 해? 말.
우리 참 저는 이 표어라든지 이 주제는 생각 안 했는데 우리 또 서기 목사님이, 아유 목사님 주제를 세워야지요.
응, 말도 안 해.
표어를 세워야지요. 그랬더니 또 이제 서기 목사님이 그러면 좋은 거 한번 세워봐라. 그랬더니 이렇게 만민을 살리는 망대의 공동체, 망대의 공동체, 아, 그렇게 알겠어요. 근데 내가 파수망대 공동체를 했는데,
<laughs>
할렐루야.
아주 근데 우리 경기 노회가 정말 다 이 세계적인 분들이에요, 정말.
할렐루야.
네.
아멘.
아니 우리 노회가요 적어도 세계적인, 우리 신동식 목사님 파키스탄의 선교사로 어? 파송을 받았지. 또 우리 이문수 목사님은 계속 이태원이고 온데서 또 어? 다민족 이렇게 복음 운동을 펼치지.
아멘.
또 우리 어? 김영식 우리 총무님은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냥 전 세계에 이렇게 또 보내지.
네.
또 우리 어?
아멘.
정인호 목사님 또 우리가 액치를 해가지고는 전 세계에 어? 분교가 세워지면서 막 어? 신학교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지. 야, 너무 멋져요.
아멘.
예?
그리고 계속 계속 세워진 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예.
음.
그러니까 우리는 만민을 살리는 파수망대 공동체, 정말 우리 경기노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음,
아멘.
그리고 항상 우리 기도하고, 어, 제가, 어, 전날도 말씀한 것처럼 우리 이문수 목사님 처음에 이 슬로건을 백교회 운동을 펼치자 하면서 이렇게 할 때에 그냥 마음이 뜨거웠거든요. 그걸 옆에서 기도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경기노회에 와서 다른 제한받지 않고 또 이 목회하거나 전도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은사 따라서 하는데 옆에서 자꾸 제재를 강하면 지금 진짜 어렵거든요. 마음껏 자유롭게 복음운동 펼칠 수 있는 그런 노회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그런 분들, 어려운 분들 다 우리 경기노회에 와갖고 자유함을 얻도록 항상 우리 노회 가서는 그렇잖아요.
아멘. 아, 도피성.
아니, 노회에서 면직시킨다, 목사를 그냥 죽이려고 진짜 아니지. 안 됩니다.
주여.
그러니까 우리 와갖고 참 그래서 그런 일이 없고 노회가 교회와 노회를 살리는 정말 노회가 되도록 그렇게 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파수망대, 망대, 아가서에 보면은 망대를 솔, 어, 저, 이 솔로몬은 일천 망대를 세웠다 그러잖아요. 망대, 망대. 이 망대를 왜 세우냐 그러면은 적이 못 들어오도록, 적이 못 들어오도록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원수를 완전히 박살내고 가는데 사실은 우리가 몇 사람 보는데 사실은 보세요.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 십일 절 보면 누구요? 요셉. 요셉과 같은 인물들. 또 시편 칠십팔 편에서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 보면 다윗. 우리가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은 바울이 나옵니다. 그의 다니엘과 그 친구들. 우리가 쉽게 말하는 렘넌트 일곱 명. 그래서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정말 정말 복음, 언약 붙잡고 이 파수망대의 사명을 잘 감당한 위대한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우리 경기노회도 렘넌트 일곱 명뿐만 아니라 지금 현 시대는 또 앞으로의 미래에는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 경기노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 가지 또 굉장히 놀란 것은 여러분, 가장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가 나는 생각할 때에 아합 왕 때라고 봅니다. 이스라엘. 그때에 많은 선지자들이 다 죽었잖아요. 하물며 뭐라고 했냐면은 엘리야는 다 죽고 나만 남았습니다. 그런 중에서도 정 오바댜는 칠천 제자를 숨겼잖아요. 오바댜. 그럼 오바댜 같은, 만약에 그것이 참 이 오바댜도 정말 위태한 그런 상황인데도 칠천 제자를 숨겨. 하나님은 다 죽었다면은 하나님께서 사실은 그런 자들을 감추고 숨겨두었다고 봅니다.
아멘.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 경기노회가 일어납시다.
아멘.
세계를 살립시다.
아멘.
세계. 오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 오늘 여기에 모인 분들은 다 세계적인 분들이에요. 다. 예? 당신은 세계적인, 응?
전도자입니다.
전도자입니다.
아멘.
당신은 세계적인 전도자입니다.
아멘.
아, 여러분의 김성수 목사님은 이제는 아니 여기에 자기 목회는 사모님한테 다 맡기고 나는 그냥 세계 열방을 하게 다니겠다 또 그러잖아요. 가만히 보니까 아, 우리 노회 정회원은 아닌데 우리하고 코드가 많이 닮았네.
아멘. 아멘.
어? 코드가 많이 닮았어. 어?
아멘.
세계 열방 다니면서 그냥 부름에 가서 하겠다 그러잖아.
아멘.
아, 너무 멋져요. 정말 우리 파수망대 사명 감당합시다. 여러분, 중국 사람이 쓴 건데 하늘에 속한 사람이란 책을 읽어, 읽어봤는가 모르겠어요.
네. 링.
하늘에 속한 사람이야. 그거 보면은 성령의 역사를 정말 야, 입이 쩍 벌리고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늘에 속한 사람. 그런데 그분들이, 그분이 그렇게 하니까 또 그쪽에서는 그 사람을 죽이려고 그러고 또 이 단이다 삼 단이다 막 그런 것이 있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예? 하늘에 속한 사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세계를 살리려면은 진짜 하늘에 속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드론 하늘의 보좌에 속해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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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좌에 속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힘으로는 안 되니까 그냥 성령의 능력으로 보좌의 권세를 가지고 이 사명을 감당할.
아멘.